정의를 위해 술래잡기 개시.
고치고 피어나. 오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날 찾아!
위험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새 생명의 호흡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명예를 불태워라. 세상이 낙엽됐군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세상에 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이리 와! 다들 기다린다고.
내 생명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도망은 못 가지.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속았니?
새 생명의 호흡. 이 시간 먼지로 돌아가라. 오겠지.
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생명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충동은 금물이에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분노를 불태워라.
새 생명의 호흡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끊임없는
제가 한번 테스트해볼게요.
패기를 보여줘.
여명을 밝혀라!
왼쪽의 한결같이 천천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미래가 도래하리!
구름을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내일을 위해!
이 싸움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미래가 도래하리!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피 불꽃을 덮지! 이 고통 명심하라! 빈 껍데기일 뿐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허울뿐인 영혼, 우리에서 벗어나라!